자, 십팔 번 원위의 점 P에서 그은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 Q, Y축과 만나는 점 R이라고 했을 때 삼각형 오큐알 넓이의 최소값을 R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래요. 근데 P가 일 사분면 점이라고 예쁘게 줬어. 그럼 X축, Y축 좀 그려볼게. 그림 좀 그리려고. 자, X축, 여기 Y축, 그 다음에 원이 하나 있죠, 지금. 이렇게 해서 원점에 원이 하나가 딱 있어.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떤 P가 지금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접선 하나 그어. 뭐 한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오겠죠, 그치? 자, 여기가 딱 P야. 근데 그렇게 했을 때 X축과 만나는 점 Q, 여기가 Q, 그 다음 Y축과 만나는 점 여기가 R, 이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자, 그러면 얘는 뭔지 모르잖아. 어떤 점인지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를 A, B라고 놓는 거야. 근데 얘는 중심 원점이잖아, 그치? 그리고 얘는 접점이잖아. 접점에서의 접선 공식 엑스 원, 엑스, 와이 원은 알제곱 그거 있죠? 그럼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알제곱, 얘가 식이라고요. 접선 방정식. 이거의 접선 방정식. 지금 얘가 이거라고요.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x절편, y절편이니까 각각 x에다 영 한번 넣고 y에다 영 한번 넣어야겠네요. 자, 그럼 일단 x절편부터 구합시다. 그럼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가 없어졌어. 그럼 에이엑스는 알제곱이니까 x는 a분의 알제곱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번에 y절편 영 집어넣으면 얘가 없어졌어. 그럼 by는 알제곱이니까 y가 b분의 알제곱 이렇게 되죠? 된 거야. 그럼 요 점이 어, 요 지점만, 그냥 딱 지점만 보면 a분의 알제곱이라는 소리고요. 요 지점은 b분의 알제곱이라는 소리야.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지금 삼각형 넓이잖아, 그치? 삼각형 오큐알. 얘는요, 이분의 일에 밑변 a분의 알제곱, 높이 b분의 알제곱, 요거니까 이에이비분의 알 네제곱이야, 그치? 넓이가. 근데 우리 하나 안 써먹은 게 있어. 문제를 잘 봐봐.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 어떤 원 위의 점이다, 어떤 점을 지난다, 이런 거 안 했잖아, 그치? 대입 안 했잖아, 대입. P를 우리가 A, A, B라고 놨으니까 대입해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알제곱이다. 요거 하나 나오죠? 그치? 자, 그러면 봐봐. 알제곱이 순서를 바꾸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얘 양수지, 얘 양수지. 우리 여기 나오지, 뭐가 하나가, 그치? 얘 바꾸고 싶잖아, 그쵸? 이거에 무슨 값 물어봤어? 최소 물어봤지? 그럼 얘가 제일 어떤 데 최 대면 제일 작아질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거의 최대값 물어본 거니까 산술기하라고요, 여기서는. 자, 둘이 더했어. 그럼 얘가 두 배 루트 a제곱 b제곱과 뭐야, 크거 나왔다 이거잖아, 그치? 그럼 r제곱이 요거 풀어주면 원래 A, B의 절, 전체 제곱이니까 원래 절대값인데 A랑 B가 지금 일 사분면이니까 둘 다 양수잖아, 그지? 그럼 그냥 절대값이어도 양수로 나오면 된다고. 다시 이렇게 나오는 게 원래 정상인데, 이게 정상인데 그냥 절대값은 빼버려도 된다고요. 둘 다 양수니까. 이거라고, 이거. 맞죠? 그럼 이거의 최대값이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가 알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이거의 최대값 아까 내가 구했잖아. 알제곱이라고, 그치? 그럼 이거의 최소값은 크거나 같다 알제곱분의 알 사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답이 알제곱으로 나오네요. 그치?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가 r에 대한 식 알제곱으로 나가야 된다고요. 답 사 번이라고요. 그죠?